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기분 좋은 월요일 지금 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오전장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저기서 올라오는 레포트 여러분들께 또 전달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수급부터 보고 갈게요. 이 시간 현재 수급, 예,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하고 지금 기관 투자자들도 지금 거의 170억, 200억 가까이 올라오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들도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바로 딱 봤는데 거의 한 700억 가까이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요 추세대로 간다면 오늘 뭐 쌍끌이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 최소한 오늘 기준으로 한 1000억 이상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장 초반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샀었는데 이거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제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좀 오르니까 지금부터 팔죠. 아마 8만원 전고점 돌파할 때까지, 예, 96,800원 돌파시킬 때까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와장창창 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거의 50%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상당하는 부분 올라가는 만큼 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SK 하이닉스 항상 그래 왔어요. 항상. 예. 이번에는 다르겠지 했는데 항상 그래 왔어요. 몇몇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조금 더 늘어날 뿐이지 기본적으로 고점에서 사서 저점에서 파는 이 어떤 이 프로그램, 이거는 거의 똑같이 해왔다. 예, 고점에서 환호해 사서 저점에서 욕하면서 파는 거. 우리는 그런 과오를 절대 범하시면 안 됩니다. 자, SK 하이닉스 오늘 2% 이상, 예, 2,300원 가량 올랐고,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SK 하이닉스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10만 원을 돌파했다. 물론 위에서 내려오는 저항선이 61선, 121선 있어요. 가다가 부딪히고 조금 이제 조정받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긴 하겠지만 기본적인 흐름은 여러분 이렇게 싹 보시면 조정에서 21선 위로 뭔가, 예, 느낌적인 느낌 오시죠? 예, 공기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다. 자, 삼성전자 뭐 일단 오늘 지금 한 1,000원 이상, 1,000원 내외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뭐 장중에 왔다 갔다 하겠지만 예, 오늘 뭐 삼성전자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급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오늘 1,000원 이상에서 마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이 증권사별 삼성전자 목표가예요. 목표가 보시면 이게 7월 8일 기준입니다. 7월 8일, 7월 8일이면 아리까리 할 때 삼성전자 이거 뭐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때 목표가예요. 제일 적은 게 키움증권 73,000원, 삼성증권은 90,000원, 8은 안으로 9보니까 하여튼 자, 평균 가가 그래도 7만원대, 7만원대. 지금 이제 6만원 초에 올라왔는데 만약에 삼성전자 6만원 중반 넘어서 6만원 후반대까지 만약에 가면 제가 이 <laughs> 목표가 8만원대로 다 올라간다는 거에 특별히 걸 건 없지만 하여튼 8만원대 이상으로 다 올라가는 거에 저는 저의 예, 하여튼 뭐 걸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하여튼 뭐 요거는 계속 목표 주가는 의미 없다. 예, 계속 올라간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번 주가 예, 파이낸셜 뉴스에서 이렇게 나왔죠. 자, 6만전자 지킬까? 삼성전자 이번 주가 터닝 포인트다. 이번 주가 예, 목표 주가가 7만 원이 됐어요. 아까 좀 보여드린 것처럼. 자, 삼성전자 이번 주가 뭔가 이제 새로운 이제 반전을 모색하는 한 주가 될 거다. 7월 달인데, 7월 달, 다음 달 8월 달인데 요번 휴가 시즌이 좀 상당히 진짜 날씨도 뜨거운데 주가도 뜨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9만원대, 8만원대 사신 분들 입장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많이 뭐 좀 차갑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주가라는 것은 한번 방향을 틀면, 자, 96,800원에서 하락으로 방향을 트니까 55,700원까지 그냥 내려왔지 않습니까? 자, 이제 55,700원에서 아직 뭐 이제 6만원 초반이지만 여기서 이제 물론 올라가다 내려갔다는 하겠지만 한번 방향을 제가 틀었다고 가정을 한다면 저는 맞다고 보는데, 이제 새로운 어떤 시장, 새로운 랠리를 향해서 간다. 예, 뭐 내년에는 아마 10만 원 저는 돌파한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저는 간다고 보고요. 자, 그 근거가 뭡니까? 백만장자님, 확실한 근거 좀 대보세요. 확실한 근거. 저는 다 필요 없고요. 요거 하나, 뭐 실적, 제가 어제도 실적 보여드렸는데, 뭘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매출액이 계속 상승하고 영업이익이 계속 좋아도 결국은 수급 아니었습니까? 외국인들이 안 들어오면 뭐 답이 없잖아요. 저는 외국인들이 최근에, 그러니까 이번 달에 최근에 순매수로 돌아선 점이 저는 가장 긍정적이다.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난 6월 한 달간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얼마 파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 3조 5천억 넘게 팔았어요. 3조 5천억. 한 달간.
근데 지금 이렇게 순매도한 외국인들이 2, 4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된 7월 7일부터입니다. 7월 7일부터 현재까지 약 한 7천억 정도, 정확하게 6,800억 정도 원의 순매수에 달하는 돈을 매수 우위로 지금 기록 중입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 외국인은 지난 6월 30일까지 삼성전자 주식을 9조 원 넘게 팔아치웠는데, 지금 삼성전자만 이번 달 들어가지고 삼성전자만 순매수한 게 한 3천억 정도 돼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삼성 외국인들이 6월 말 상반기 전체에 삼성전자 주식을 9조 원 넘게 팔았는데 이번 달에 순매수한 게 3천억이다. 자, 이러면 30분의 1이에요. 30분의 1. 올해 상반기 판 거에 지금까지 이번 달에 순매수로 돌아선 게 30분의 1, 3천억이니까 앞으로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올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환율도 물론 오늘 소폭 내립니다만은 1,300원대에서 저는 뭐 내년 연말 되면 한 1,150원, 최소한 1,200원대 밑으로는 내려간다고 보고 있는데, 자, 환율이 내려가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만약에 올 연말 내년부터 들어오면 삼성전자 주가 10만 원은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돌파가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주가 상승 여력은 저는 뭐 하반기로 갈수록 충분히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삼성전자가 55,700원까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는데 저는 이 하락이 지금의 가격이 삼성전자의 주가의 악재를, 모든 악재를 다 선반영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반기 부진했던 업황이 이제 개선이 되면 삼성전자 실적이 우상향되면 여기서 실적이 더 좋아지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주가 상승에 큰 어떤 획을 긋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저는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주가 그 역사적인 순간에 터닝 포인트가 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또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올해 2022년도 영업이익이 지금 한 55조 원 이상 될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삼성전자 뭐 충분히 뭐 이제 올 연말이나 내년 아주 좋은 가격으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뭐 여력, 힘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물려 있으셔가지고 힘드시겠지만 절대 팔 구간 아니고요. 파신다 하더라도 제발 내년, 최소한 내년 연말까지는 들고 가시라. 왜냐? 한번 상승 사이클을 타면 적어도 1년 반, 평균 1년 반 내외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번 방향을 이렇게 틀면요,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